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몸의 놀라운 소화 시스템과 건강한 삶의 열쇠, 바로 식사 후 30분, 소화의 황금 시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잘 먹는 것은 생의 기쁨이고 잘 소화하는 것은 생명의 예술입니다. 이 격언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를 강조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맛있는 식사를 즐기는 것 이상의 중요성, 즉 소화 과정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특히 식사 후 첫 30분의 황금 시간을 극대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소화의 여정 황금 시간의 중요성. 맛있는 식사를 마친 후 우리 몸은 놀라운 여정을 떠납니다. 바로 소화 과정입니다. 음식은 입에서 시작하여 식도, 위, 소장, 대장을 거쳐 영양분이 흡수되고 노폐물이 배출되는 복잡한 과정입니다. 이 여정의 중심에는 바로 소화의 golden time이라 불리는 식사 후 첫 30분이 있습니다. 이 황금 시간 동안 우리 몸은 다음과 같은 중요한 일들을 합니다. 위장 운동 활성화. 식사 후 위장은 활발하게 움직여 음식을 소화액과 섞고 잔소화 과정을 시작합니다. 소화효소 분비 촉진. 소화액과 효소는 음식을 분해하고 영양분 흡수를 돕습니다. 식사 후 30분은 이러한 소화효소의 분비가 가장 활발한 시간입니다. 혈당 조절. 탄수화물이 풍부한 식사를 했을 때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합니다. 식사 후 가벼운 활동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당뇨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황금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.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소가 되나요? 라는 속담은 실제로 소화 과정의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식사 직후 바로 누우는 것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소화 효율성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반면 식사 후 30분 동안 가벼운 활동을 하는 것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. 아일랜드 리머릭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가벼운 걷기는 혈당 수치 상승을 20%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황금 시간을 활용하는 방법. 산책하기. 식사 후 10분 내지 15분 정도 천천히 산책하는 것은 소화에 매우 좋습니다. 가벼운 스트레칭. 간단한 스트레칭은 소화기관 주변 근육을 풀어주고 소화를 촉진합니다. 청소하기. 가벼운 집안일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주의사항. 식사 후 30분 동안은 과격한 운동을 피해야 합니다. 식사 후 바로 눕거나 차가운 물을 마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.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식사 후 30분, 소화의 황금 시간을 기억하세요. 이 황금 시간을 놓치지 않고 가벼운 활동을 통해 건강한 소화와 활력 넘치는 삶을 누리세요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